안녕하세요. 네, 일단 하는 언니인데요. 예, 오늘은 너무 정말 특별한 귀하신 작가님을 만나뵙습니다. 우리 제주에 사시는 신소야 작가님 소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작가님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제주에서요가를합니다. 저자인 신소야입니다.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이 책은 제가 제주도에 온 지 올해로 됐는데요.
오, 십 년.
이 책이 나온 지는 구 년도에 나왔고, 제주에 내려온 이후에 변화된 삶, 그리고 제목처럼 제주에서 요가를 하면서 제주 자연에서 내가 얻은 에너지, 공짜로 받은 선물, 그리고 제주에 내려온 이후에 결혼과 쌍둥이 출산, 그 이후에 그러니까 여자로서 엄마로서 변화된 내 삶에 관한 포토 에세이집.
음, 음, 음,
네.
음, 너무 놀랍, 이렇게 아름다우신데 쌍둥이 엄마라고 하시면 <laughs> 쌍둥이 아이들이 꽤 커요. 제주에서요가를합니다. 요게 지금 원이고 이번에 투가 나온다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요.
네.
제주에서요가를합니다. 투, 이 버전이 나올 건데, 저희 아이들이 여덟 살이 됐어요.
네. 음.
나도 엄마한테 선물 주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주에서요가를합니다.
오.
투 만들어서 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네.
어. 어, 그 아이의 말 자체가 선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좋겠다.
아.
이거는 제 이야기인데 이제 아이와 함께 제주에서 요가를 하는, 그리고 엄마들이 정말 아이가 있으면 운동을 못 하는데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요가, 그리고 제주도에 여행을 왔을 때 아이와 함께 그냥 걸으면 좋은 곳, 이런 곳도 소개해드리면서 제주에서 아이와 함께 하면 좋은 요가 툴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곧, 네.
어, 예, 투 너무 기대되는데요.
<laughs>
여기 학부모님들이 엄청 되게 다 기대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제주에서요가를합니다. 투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옆에 계신 작가님 덕분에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도 급격하게 살이 한, 뭐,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이 쪄가지고 얼굴이 동글동글한데요. 지금 하루에 매일 그 쏘야핏 챌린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육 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이 년 전에 칠월 일일 날 시작을 했고, 엄마들을 위한 프로젝트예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나를 잃어버리고 살게 되는데, 나를 위한 시간, 십 분 운동입니다.
음. 음.
그냥 하루 십 분 운동, 하루에 이십사 시간 중에 십 분도 나를 위해서 투자할 시간이 없다면 그거는 제가 항상 얘기해요.
음. 음.
몸한테 갑질하고 있는 거다.
아.
아이도 키워야 되고, 뭐 새벽 기상도 해야 되고, 자기 개발도 해야 되고, 독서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진짜 많잖아요.
음. 할 게 많아요. 네.
많은데 단 십 분, 이십사 시간 중에 십 분도 내 몸을 돌아보고 숨을 돌아보고 스트레칭을 하면서 온전히 나를 돌아볼 시간을 딱 십 분만 투자해 보시면 정말 많은 게 달라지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시작하게 된 챌린지고 이십일 년도 칠월 일일부터 일 년 동안 재능 기부를 했어요.
아. 음.
그렇게 하다가 일 년 잠깐 그래도 휴식기를 가지고 있다가 이제 작가님 시작하시게 된 육 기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일일부터 칠 주 챌린지 이제 오늘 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아. 네네. 네.
네.
아니, 이게 진짜 저는 십 분이라고 해서 얼마나 되겠어라는 생각을 살짝 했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 십 분을 하는데 땀이 좀 나더라고요. 아, 그리고 사실 뭐 화장실 원래 못 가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 약간 자연스럽게 가는 느낌?
그렇죠. 음.
그래서 조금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변화가 있구나. 사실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아이들, 엄마들, 육아에 스트레스 받은 애기 엄마들을 위한 거라지만 저처럼 없는 분도 괜찮습니다. 싱글도 괜찮습니다.
음, 여자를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네네. 네. 네네.
나이가 많던 적던, 아이가 있던 없던, 뭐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십 대 이후부터는 몸이 점점 퇴화가 되면서 중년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진짜 사십 대 이후에 운동과 몸 관리는 진짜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거든요.
음. 와, 진짜 크게 공감해요.
네.
요즘에 갱년기가 왔다는 느낌이 탁 들기 때문에 아침에 그 운동 하나 하는 거 잠깐 땀 흘리는 것만으로 기분이 되게 상쾌해지면서 늘어지는 게 조금 없더라고요.
아까 작가님 잠깐 고백을 하셨는데 십 분 운동인데 변화가 있으니까 내가 다른 운동도 시작해볼까?
음. 네, 맞아요.
동기부여가 확실히 되는 거예요. 술을 좀 좋아하시거나 야식을 좋아하셨던 분들도 내가 운동한 게 십 분이지만 아까워서라도 아, 오늘 운동했는데 오늘만 참자. 그게 오늘, 오늘, 오늘만 참으면 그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이제 칠 주를 잘 참으면 이제 오십 일에 한 파스 더하면 백 일이 되는 거거든요.
음. 아, 완전 습관.
백 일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백 일만 세팅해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이제 운동을 안 하면 아, 내 몸 답답해서 못 견뎌. 이게 세팅이 되는 게 십 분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음.
그 변화를 지금 몸소 체험하고 <laughs> 계십니다.
아, 네, 네. 체험하고 있어요. 얼마 안, 오 일밖에 안 됐는데 혼자 느끼는 거예요. 반지를 꼈는데 반지가 살짝 이게, 아니, 커졌다기보다는 이게 편해요.
커졌어요? 네, 좀 편안해졌죠?
진짜로. 진짜 이게 십 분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뭐 우리 계신 분들 같이 또 동참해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와 같이, 어, 이번에 제주에서 좀 일을 치-, 크게 한번 벌려보려고 <laughs> 합니다. 우리 작가님이 직접 말씀해 주세요.
제가 작가님을 컨택을 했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만난 것도 정말 우연인데 이것도 얘기하려면 일 박 이 일 걸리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서 비전을 얘기하고 아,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특기를 어떻게 쓸 것인가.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써야 되지만 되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자 대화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주 어린이 문화체육 예술 힐링 협회를 창단을 했습니다.
음,
제주도에는 백화점이 없기 때문에 문센이 활성화가 돼 있지 않, 않잖아요.
어, 네, 네.
문센이 저 육지 사람인데 뭔지 몰랐어요. 문화센터의 줄임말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그래서 문센 여러 가지 좋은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어른들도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육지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문화를 접할 게 정말 적어요.
음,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문화, 체육, 예술, 힐링 협회를 만든 이유가 아이들을 위한 여러 가지 체육, 저는 운동 전문가지만 그 체육이 다 놀이에서 유래되고 파생된 건데 우리 작가님이 전래놀이 전문가 선생님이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놀이와 체육의 융합 이렇게 해서 둘이 만나면서 여러 가지 미팅을 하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비전이 너무 똑같은 게 공동 너무 많아서 진짜 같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과 비전이 둘이 합하면 이게 정말 눈덩이처럼 엄청 큰 파장이 될 것 같아서 진짜 으쌰으쌰 해가지고 정말 단시간에 빠르게 정말 스피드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네. 진짜, 음, 네, 음.
지금 솔직히 제주도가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어떤 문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섬이어서 가장 큰 문제점은 육지에 이렇게 문화나 이런 거 접할 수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고, 아이들이 뭐 요즘 제주도뿐만 아니라 많이 심각하죠.
어,
온라인 생활이 많이 확장돼 있고 하다 보니까 활동성이 부족하고 이런 온라인의 문제점, 제주도 전국 비만율 일 위, 어른들의 이혼율이 일 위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편부모나 조부모한테 자라는 아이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아이들의 정서적 불안도 많고, 그러니까 비만율, 인스턴트나 이런 음식들, 그리고 이제 다문화 가정 아이들, 여러 가지 지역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것도 부족하고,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 청소년 폭력, 성폭력 자살률도 네, 일 위, 이렇게 정말 좋지 않은 것들이 상위권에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아이들의 해소점이 되어줄 수 있는 게 공부가 다가 아니잖아요.
음. 아, 그치.
제주도가 오면 힐링의 섬이다, 아이들을 위한, 어른들을 위한 쉬러 온다 하는데 정작 제주도에 살고 있는 아이들은 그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진짜 우리 둘이 힘을 합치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것 같아서 네, 협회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작가님도 대학원에서 지금 뭐 힐링,
네, 숲 산업, 예, 힐링 교육. 네네.
음, 그래서 테라피, 숲 힐링 클래스를 기획을 하고 계셨는데, 저도 지금 박사 과정 하면서 아이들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운동 플러스 그다음에 움직임으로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계속 어, 연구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합쳐서 제주 자연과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과 같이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네네. 음, 음.
네, 감히 네, 말하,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 네, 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몰랐던 거를 또 새롭게 알게 됐네요. 아, 이 섬이라서 섬이 갖고 있는 이런 특이점이 있네요.
음. 네네네.
지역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점이 있어서 저도 이제 많이 좋아하고 아이들에 대한 교육을 많이 했던 사람이라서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런 이런 일을 할 건데 어떠냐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전 좋았거든요. 그래서 어, 좋아요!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 그냥 바로 제주 한 달 살이 하러 왔다가 바로 일 년 살이 계약하고 왔대요.
네.
<laughs> 예.
집도 진짜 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죠? 바로, 음.
일 년 살이를 하고 싶다고 계약을, 집을 내가 원하는 그런 곳에 진짜 요즘 집 구하기 너무 힘든데, 저는 일 년 살이 계약하시다서 아, 이분은 찐이다.
음. 음. 저는 일단 결정 난 거는 빨리 뭔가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근데 비슷해서 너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막 지지부진하게 뭐 일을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게 하는 것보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벌써 사업자가 나왔기 때문에 기획이나 이런 거는 프로그램을 다 짰어요.
맞아요.
어, 요거 오픈은 언제 하나요?
다 다음 주에 아이들이 여름방학이라서 제주도에 벌써 수영장도 개장했기 때문에 해수욕장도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네.
어, 덥긴 하지만 아이들에 대한 방학이 됐으니까 칠월 안으로는 시행이 될 것 같아요. 시작이 중요하니까 스피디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그것도 되게 좋고, 근데 생각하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파트너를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딱 작가님이 진짜 내 앞에 딱 나타나셔가지고 너무 좋은 일들로 구성이 돼서 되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너무,
진짜. 제주 자연 안에서 정말 힐링이 되는 제주 어린이 문화체육예술 힐링협회로 정말 많이 성장하려고 합니다.
음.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 알찬 프로그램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궁금하신 점은 제가 댓글, 댓글에다가 저희 홈페이지 놓을 테니까 거기에 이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우리 신소야 작가님 만나 뵙고 작가님에 대한 책이라든지 작가님에 대한 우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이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그때 동시에 작가님 유튜브랑 제 유튜브랑 동시에 같이 올라갈 거니까 곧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신소야 검색하시면 제주도에서 뭘 하고 있는 사람인가 정보를 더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쏘야핏 유튜브 운영하고 계시니까 구독해주시면은, 네, 아주 좋은 운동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네. 쏘야핏 티비,
<laughs> 저희 지금 아침에 챌린지 하는 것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네.
무료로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주도 여행 오시면 저희 쏘야핏 오셔가지고 원데이 체험도 오시면 정말 힐링 되실 겁니다. 제주 귤밭 안에 있는 독채 돌담 스튜디오 안에서 정말 작가님도 딱 오시자마자 와, 너무 좋다.
홀랑 반했어요, 진짜.
네, 정말 예, 딱 앉아있으면 그냥 멍 때리기 좋은 네, 곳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정말 좋은 추억, 진짜 힐링, 에너지를 채우는 시간 많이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공간이 진짜 좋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네, 지금까지 신소야 작가님하고 인터뷰였습니다. 네, 아, 안녕.